안녕하세요. 윤여사의 Life on Moon의 윤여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봄맞이 외출룩 출근룩으로 준비해봤는데요. 올해는 그 유난히 쌀쌀한 삼월이었어서 생각만큼은 봄스럽지 못했지만 그래도 봄 패션 한번 가볼까요? 곳곳이 핑크에 노랑에 난리지만 저는 여전히 all black이었던 삼월 초. 그래도 나름 어깨 cutout으로라도 최대한 봄 느낌 좀 내주면서 입었던 그런 착장인데요. 사실 이 top은 crop 느낌으로 타이트하게 입으라고 나온 건데 저는 일부러 두 사이즈 up해서 loose하게. 그래야 배도 좀 가려주고 어깨에 파준데도 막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loose해지고, 더 이상 <laughs> 젊은이는 아니므로 crop이 부담스러울 때는 과감하게 사이즈 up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 팬츠는 하렘 팬츠로 코디해봤는데요. 일명 똥싼 바지? 전체 룩이 항상 시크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라 세상 애정하는. 아우터는 뭐 뭐니뭐니 해도 트렌치 한 번은 가져야죠, 봄에는. 저는 또 워낙에 뭐든지 그 어깨에 걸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트렌치도 걸쳐 입는 게 좋더라고요. 그 바바리는 은근히 버튼 컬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 인인데요. 요거 단추가 블랙이라 블랙룩이랑 매칭하면은 그냥 액세서리 마냥 통일감 있게 떨어지는 게 전 또 마음에 들고 막. 어쨌든 close해 입을 때는 허리 <laughs> 미친 듯이 조여 입는 게 좋고, 오픈했을 땐 그냥 차라리 걸쳐 입는 게 좋고. 슈즈는 오렌지 양말이랑 나이키로 마무리. 위에가 너무 typical하니까 밑을 좀 힙하게. 그 컬러를 밑쪽에 다 밀어주면은 이 하렘 팬츠가 주는 프로포션 쪽의 문제를 슬쩍 숨겨줄 수 있어요. 시선이 아예 그 발 쪽으로 묶이게 하는 게 스타일도 잡으면서 비율은 덜 강조돼 보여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나이키 붉은색이 그 버버리 안쪽 레드 체크선하고도 이렇게 또 찰떡일 일이냐며. 이번엔 크림 카멜 룩인데요. 자라에서 구매한 이 이너 소프트하고 소매도 귀엽고 세상 부들부들해서 출근룩 이너로 편하게 막 입기 딱이더라고요. 아리찌아에서 히트친 레더 팬츠랑 스타일링 해봤는데 요즘 진짜 제 교복템으로 세상 애정 중이라는. 뭐 컬러, 핏, 편함에 그 스타일까지 다 잡아줘서 맨날 맨날 얘한테만 손이 가더라고요. 애껴 입어야 오래오래 입을 텐데 막 이러면서 하나 더 쟁여놔 할 정도로 마음에 드는 그런 아이템? 뒷포켓이 없는데도 힙선이 이쁘게 빠져서 막 더 좋은.
아우터로는 자라 봄신상인 그 크롭 자켓을 골라봤는데요. 아니 요즘에 진짜 크롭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요. 세상 소외감 느끼고 막. 현실은 심지어 이십 대였다고 해도 어디 <laughs> 내놓을 빼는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일단은. 하여튼 그래서 자켓을 크롭으로 선택해 본 건데요. 세상 대만족. 프로포션 딱 끌어올려주고 트렌드는 놓치지 않으면서 주책스럽지도 않아서 좋은. 옷보다 소재가 힘이 있고 꽤 도톰해가지고 structured 되는 게 가장 마음에 들고 cheap해 보이지 않더라고요. 사이즈는 약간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X small 입은 건데 어깨나 팔 길이가 아주 여유 있더라고요. 바지랑 또 이렇게 세트도 돼주고 막 뒷모습도 똑 떨어지고요. 이 자켓 특히 그 어깨뽕이 꽤 힘있게 들어갔는데 저는 그것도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. 어깨가 너무 없으면 간혹 그 룩이 조금 초라해질 때가 있거든요. 버튼은 안쪽에서 한 번 더 잡아주는데 완전히 오픈해도 이뻐서 간만에 자라에서 건진 느낌? 이렇게 블로퍼랑도 잘 갖고 운동화랑도 뭐 벨트팩이랑 매칭하니까 또 너무 이쁘더라고요. 요거는 안에 inner top을 바꿔 입어본 건데요. 아리찌아에서 새로 구매했던 top인데 날이 따뜻해지니까 요게 딱이더라고요. 근데 사실 요것도 크롭 느낌으로 나온 거라 사이즈를 up했더니 가슴 둘레가 조금 크긴 했는데 워낙에 그 조직이 단단해서 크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짱짱하니 아주 좋아요. 딱 내 사이즈로 했으면 오히려 그 곁쪽에 안 이쁜 살들이 강조돼서 영 아니었을 것 같은. 또 뭐 전체 기장도 크롭 자켓 밑으로 내려와줘서 오히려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게 더 좋죠? 항상 이렇게 옷마다 그 핏에 따라 사이즈 플레이 하는 게 스타일링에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팔찌도 팬츠 컬러랑 맞아서 더 <laughs> 찰떡 느낌. 이럴 때 저는 막 제일 좋은? 팔은 또 워낙에 접어서 올려 입는 걸 선호해서 그 왜 루시언 스타일 아시죠? 요 안경은 제 돋보기예요. 작년에 처음 그 돋보기용으로 따로 안경을 맞췄었는데 세상 delicate하게 얇은 것도 맘에 들고 은근히 세련된 느낌이 딱 내 스타일이라 아니 뭐, 뭐 노안이 어때서 하는 맴으로다가 완전 잘 쓰고 있는. 근데 지금 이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안경 렌즈에 자꾸 퍼렇게 조명이 비쳐서 조명 안 보이는 각을 찾고 있는 거라는 거. 하여튼 이렇게 이제 꽂아갖고 당기면서 일할 때 전화기 할 때 항상 쓰고 있는데 이제 왠지 안경줄을 좀 사야 할 각이라며. 어떻게 보면 뭐 그냥 거는 게 액세서리 마냥 괜찮게 보이기도 하고. 팬츠는 밑이 살짝 퍼지는 그 부츠컷이에요. 그래서 운동화랑 신었을 때 딱 잘 떨어지더라고요. 요즘은 운동화랑 어울려야 아무래도 손이 더 잘 가게 되지 않나요?
이번에는 셔츠랑 매칭해봤어요. 제가 또 그 셔츠 <laughs> 매니아잖아요. 이거는 사실 약간 파자마 같은 팬츠랑 셋업으로 나왔던데 저는 셔츠만 했었어요. 근데 셔츠도 뭔가 약간 그 파자마 같은 느낌이 은근히 마음에 들고 또 소재도 적당히 힘이 있으면서도 맨들맨들. 오버사이즈 핏인데 입었을 때 핏이 그냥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. 여기에도 그 내 돋보기 <laughs> 꽂아서 그 뭔가 든든하고 시크하게. 요즘에 정말 이만한 <laughs> 출근룩이 없더라고요, 저한테는. 그리고 요 셔츠 뒷기장이 조금 더 길고 저는 주로 이렇게 뒤만 빼서 입고 있어요. 소재 느낌이 요런 느낌 보이시나요? 이번엔 점프수트예요. <laughs> 아니 그 뭐만 나오면 자기는 그거 매니아라는 게 저도 찔리기는 하는데 저 진짜 점프수트 매니아거든요. 점프수트 그 영상도 전에 했었잖아요. 하여튼 요거는 일단 제대로 항공 점프수트처럼 감이 사각사각하고 도톰해서 그 에이에스엠알까지 마음에 드는 소매 close는 똑딱인데 그 뭐 똑딱해도 이쁘지만 그냥 또 막 접어 올려줘서 입는 게 제 스타일. 벨트도 버클 무시하고 그냥 최대한 허리를 막 졸라매서 막 묶어주는 게 멋스러운 것 같고요. 요즘 살짝씩 그 쌀쌀할 때도 외출룩으로도 너무 잘 입고 출근룩으로도 과감하게 이럴 때는 패션 쪽 일이 정말 좋더라고요. 이렇게 그 카라를 세워서 입을 때는 헤어를 up해주는 게 목도 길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좀 시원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? 그럴 때는 귀걸이를 살짝 존재감 있는 걸로 하는 게 또 포인트죠. 사실 막 그 힘줘서 모양 낸 듯한 차림보다 이런 꾸안꾸 느낌으로 세련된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. 이번 봄 외출룩 출근룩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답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면서 우리 화사하게 살아요.